의뢰의 선택은?
여기가 쉐어.
저는 전주에서 이제 학원 운영하면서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살고 있고요.
네.
저희 남편은 이제 건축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직장 이동이 좀 많았어요.
음.
이제 그러다가 혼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
살림집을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으면 생활 부담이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거주하면서 이제 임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.
네.
여기가 종암동이에요, 종암동.
아, 좋은데.
바로 옆에 산이 있어서 공기가 굉장히 산냄새.
그렇죠. 좋잖아요.
네.
네.
오늘 또 우리 개코디님이 뭐 물건을 준비하셨다고.
네네.
야, 개코 씨가 준비를 했어요?
개코 씨가 준비했다고요?
이 동네가 괜찮아요. 되게 조용하고 그 대학교가 되게 많아요, 근처에.
네. 다섯 개가 있습니다, 대학교가.
일단 대학생 수요가 굉장히 많은 동네.
대학생분들이어가지고 또 이게 교통이 좋아야지 여기를 들어올 텐데.
그렇죠.
여기 교통은 어떤가요? 저희 주택가 한가운데.
교통은 어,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.
도보 삼 분 거리.
그리고 지하철 고대역까지는 십삼 분.
의뢰인의 직장까지 얼마나 걸립니까?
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한 삼십오 분 정도?
삼십오 분 정도 괜찮죠?
이 정도면 뭐 사십 분만 안 되면 돼요.
그럼요. 삼십오 분입니다.
돼요.
우리 개코디님이 준비한 매물 어디 있습니까?
네, 지금 바로 여기 지금 보시는 네, 이 건물입니다.
오, 와, 이쁘다. 자, 빌라예요. 깔끔하게 리모델링 하셨고요.
와, 너무 예쁘다.
아, 이게 다 아니에요?
놀라시겠다.
아, 무슨 소리십니까?
자, 거실 공간 좋죠?
어,
아직 조금 더 있어요.
야, 안에 엄청 넓어.
아, 놀라시겠다.
야, 안으로 더 있어요, 더 있어요. 자.
문이 몇 개야? 역대급 영상 나올 것 같다.
그렇지.
벌써 된 것 같은 느낌인데. 여기가 지금 쉐어하우스로 이용하고 있는 집.
쉐어하우스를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매물로 나와 있는 그대로 나와.
네, 쉐어하우스를 운영하고
이 집이?
쉐어하우스를 하고 있는 집을 구했어.
그냥 양도로 받으면 되는 거예요? 그럼요. 약 월 백만 원씩 나오고 있습니다.
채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나침반으로 봐도 완벽하게 남향이에요.
예. 정남향이고요.
일단 남향 집은 해가 이제 좀 머금고 있어서 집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 난방비가 사실 좀 덜 들어요.
네. 따뜻하죠. 아, 그럼요.
네.
뭐야? 어유.
아니, 왜 이렇게 넓어?
신기하네.
심지어 주방 기역자 주방이에요.
니은자로 뭐 크게 나와 있네. 어. 근데 창이 없고 환기할 수 있는 곳이 없네요.
아,
그러니까 연기가 다 안으로 다 모이는.
근데 셰어하우스에서는 사실 혼자 먹기 좀 약간 민망해서 잘 안 해 먹어요.
근데 어디, 야, 이게
네, 방을 이제 좀 보고 싶은데.
네.
야, 생각보다 안쪽이 좀 깊네. 하나, 둘, 셋, 넷.
문이 왜 이렇게 많아?
야, 문이 네 개나 있어요. 다섯 개가 있어.
아니, 왜 그런 거야?
다섯, 문 다섯 개 있어요.
어디부터 보실래요?
여기 먼저 갈까요?
가까운 곳.
응? 오, 어휴, 깔끔하잖아요.
널찍하자.
널찍하잖아요.
아니, 심지어 붙박이장이 있는데도 침대가 있는데도 저렇게 공간이 있어.
침대 킹 사이즈예요. 블라인드 다 옵션이고.
다 두고 가시고 이 티비도 두고 가신대요.
오.
네. 화장대도 이거 다 두고 가시는 거죠.
어?
네.
붙박이장 아니에요?
네, 전부 옵션.
잠깐만.
문이 있네.
아하.
아, 화장실 안에
좀 작은데.
아, 여기는 세면대가 없네.
다 있네.
세면대 없네.
세면대 없어.
거울이 있고 일단 높이가 나오니까.
아.
그쵸?
야.
이쪽은 화장실인 것 같아요.
네.
공용 화장실.
어, 여긴 깨끗하네요.
깔끔합니다. 예.
어, 어, 너무 좋아. 우와.
침대, 옷장, 책상 이렇게 해서 셰어하우스를 하고 계세요. 예. 일 인실로.
네, 일 인실.
아, 일 인실.
예.
예.
여기도 일 인실.
설마 저기 있는 것도 다 준다 그래봐.
그렇죠.
다 옵션.
예?
그럼 뒤에 한번 가볼까요? 네. 자, 그럼 여기는 공간이?
발코니.
발코니요. 자, 세탁실 있고요.
여기 생각보다 쾌적하고 넓지 않아요?
너무 좋아요.
네, 이런 것도 다 두고 가시는 거니까.
다 옵션이야, 다 옵션. 의뢰인의 선택은
갑시다! 하세대! 갑시다! 하세대!
여기가 셰어하우스 집인가?
세대!
집인가?
건물로!
의뢰인의 선택은?
저희가 선택한 집은 여기가 쉐어.
이 사람들아, 셰어하우스라니까.
꼴찌가 될 수 있는 기회였는데.